안녕하세요. 스카이매스랩의 한명욱입니다. 자, 오늘은 수학 공부할 때 답지를 본다는 것에 대한 의미를 좀 알아볼 건데요. 자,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답지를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따라 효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어려운 문제, 어려운 수학 문제를 풀 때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첫 단추, 이를 선생님은 키 아이디어라고 하는데, 이게 마치 자물쇠를 여는 것이 열쇠이기 때문에 키라는 단어를 써서 키 아이디어라고 합니다. 자, 아무리 어려운 문제도 키 아이디어가 제대로 적용이 되어서 첫 실마리를 풀고 나면 단순 계산이나 경우의 수를 따지는 아주 평범한 문제가 되기도 하죠. 그래서 보통 키 아이디어는 개념을 정확히 이해하고 있는 경우에 그 개념에서부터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답지 해설을 활용하면 효과적일지 첫 번째 경우를 알아보겠습니다. 자, 키 아이디어가 맞게 적용이 되었는지 혹은 그 키 아이디어가 적절하지 못했다면 왜 적용이 그렇게 되지 않았는지를 확인하는 용도로 답지를 확인한다면 매우 효과적인 답지를 통한 공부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키 아이디어와 연관된 개념을 정확히 알고 있는지 등을 확인하는 용도로 사용하면 매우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자, 두 번째로는 못 푸는 문제의 경우에도 최소한 3에서 5분 정도는 생각한 이후에 단순 풀이가 아니라 내가 놓친 개념, 그리고 사고과정이 어떤 사고과정으로 문제를 풀어나갔어야 하는지 등을 파악하는 용도라면 매우 좋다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또한 그 다음에 정답을 확인한 이후에도 매우 중요합니다. 정답과 해설을 통해 해결한 경우에도 하루 정도 지난 후에 다시 풀어봐야 그 문제가 내게 되었는지 아니면 그때만 이해하는 문제가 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효과적으로 활용을 하기 위해서는 최소 3에서 5분 정도 생각한 이후에 나중에 최소 하루가 지난 후에 다시 한번 풀어보는 과정을 반드시 거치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효과적이지 않은 경우인데요. 자, 문제를 고민하지도 않고 바로 해설부터 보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사실상 그때만 이해하는 아주 인스턴트식의 공부가 되기 때문에 거의 효과적이지 못한 공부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해설을 단순히 읽기만 하고 다시 풀어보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이럴 때도 마찬가지로 그때만 이해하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되는 거지 결코 그 문제가 혹은 그 개념이 내게 되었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친구들 보면 아, 이렇게 푸는 거구나 하고 단순히 그 단편적인 문제만 해결하는 식의 공부를 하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봐왔고, 그렇게 공부를 할 경우에는 사실상 해설을 통해서 공부를 하고 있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자, 문제는 그 첫 번째 단서인 키 아이디어가 무엇인지 정확히 이해했다고 보기 어렵고, 그리고 또한 그 키 아이디어가 어떤 개념에서부터 나왔는지 파악하는 것도 어려울 뿐만 아니라 단편적 문제 해결에 집중했기 때문에 문제를 아주 조금만 비틀어서 변형해도 문제를 못 푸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렇다면 선생님이 추천하는 정답과 해설을 통한 공부 방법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최소 3분 이상 그리고 10분을 넘기지 않는 상태에서 해설을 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만약에 그런 식으로 고민하는 문제가 10문제 이상 반복이 된다라고 한다면 그 단원은 아마 다시 처음부터 개념을 확인하는 그런 작업을 해야 할 거로 판단이 되고요. 두 번째, 정답과 해설을 확인할 때 무엇을 보는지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선생님은 첫 번째로 키 아이디어가 무엇인지 확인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단서, 그리고 가장 핵심이 되는 부분이 무엇인지 확인하지 않은 상태에서 문제를 그냥 아, 이렇게 푸는 거구나 라고 이해하게 되면 이제 앞으로 그 문제가 시험에 주어지더라도 이 문제를 풀어나가는데 첫 번째 실마리가 기억이 나지 않기 때문에 그 문제를 아예 손도 대지 못할 수도 있게 됩니다. 그래서 키 아이디어가 무엇인지, 거기에 그 연관된 개념이 무엇인지를 확인하는 그런 습관을 반드시 기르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해설을 덮고 연습장 같은 데 바로 풀어본 다음에 최소 하루가 지난 다음 다시 풀어보는 연습을 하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설을 본 문제는 반드시 표시해두고 최소 3번은 복습을 해야 내게 된다라고 생각하고 복습하는 습관을 길러보기 바랍니다. 사실 정답과 해설은 이건 글로 되어 있는 수업하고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그 문제만 이해하는 식으로 보면 안 되고 정답과 해설 사이, 행과 행 사이에 어떤 개념이 적용되었는지, 그 문제를 해결하는 첫 번째 단서인 키 아이디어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게 왜 그렇게 사용이 될 수밖에 없었는지 등의 내용도 결국에는 같이 파악해야 제대로 수학을 공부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분명히 어려운 문제도 많고 그리고 당장 해결하지 못하는 그런 문제들도 있을 텐데, 그럴 때 효과적으로 정답과 해설을 잘 활용해서 수학 실력을 길러나가는 그런 공부를 하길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스카이매스랩의 한명욱이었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